네, 인페이즈 에너지입니다. 지난주 증시에서 이제 칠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. 자, 인페이즈 에너지 어떤 기업인가? 아마 정훈 선배가 예전에 조, 주목 이 기업에서도 한번 다뤘던 기업 같기는 한데 그 뒤로 아마 되게 많이 올라가지고 선배가 아, 이 종목 진짜 많이 오르다 이 얘기했던 그 기업 같기는 해요. 태양광 마이크로 인버터 시스템을 개발하는 회사인데요. 이 인페이즈 에너지가 작년에 아이큐 팔이라는 태양광 마이크로 인버터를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북미 시장에서 이거를 출시를 했는데 이번에 나온 소식은 요 신제품을 프랑스와 네덜란드에서도 성공적으로 출시를 했다라는 소식이 업데이트가 된 내용인데요. 이게 그럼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? 지금 인페이즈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유럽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고 있고 그 유럽 시장이 워낙에 태양광 쪽에서는 성장 시장이다 보니까 그쪽에서 경쟁력을 계속해서 강화시켜 나가고 있는 그런 단계인데 이 신제품을 성공적으로 출시했다. 이제는 이 제품의 글로벌 진출을 이제 본격화했다 라는 점에 있어서 이 재료가 많이 좀 의미가 있었던 뭐 이런 재료일 텐데요. 자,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인페이즈 에너지가 주가가 칠 퍼센트 올랐다. 뭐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얘네가 만드는 게 이게 아이큐 팔 뭐냐 봤더니 뭐 태양광 패널에서 생성된 직류를 교류로 변환하는 인버터로 이게 효율성이 되게 높은 뭐 장점이 있는 뭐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정도는 그냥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종목이 아, 지스케일러입니다. 지스케일러. 이 기업은 클라우드 기반의 인터넷 보안 플랫폼 서비스 기업인데요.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. 근데 실적이요, 정말 좋았습니다. 얘네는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일 분기 실적이었거든요. 팔월, 시월 이게 얘들한테는 일 분기 실적인데 매출액이 삼억 오천육백만 달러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해서 오십사 퍼센트나 급증을 했고요. 예상치 삼억 사천백만 달러보다도 높았습니다. 조정 이피에스도 시장에서는 영 점 이육 달러 예상했는데 영 점 이구 달러로 높았거든요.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이라던가 연간 실적 전망도 잘 내놨어요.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았어요. 그러니까 실적도 깜짝 실적, 전망치도 깜짝 전망이었는데 근데 주가는 지금 십 퍼센트나 급락을 했다라는 거죠. 왜? 내용을 봤더니 얘네가 지금 보안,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니까 결국은 이들의 고객은 기업이잖아요. 기업들이 이 컴퓨터, 사이버 보안하는 걸 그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건데 이들 고객들의 이 서비스 구매 주기가 당초에는 십 개월이었는데 지금은 십사 개월로 사 개월이 연장이 됐대요. 그러니까 제품을 빨리빨리 구매를 안 하고 이 주기가 길어지고 있다라는 건데 결국은 이게 이제 구독 서비스의 하나인데 이 구독 서비스의 매출 성장률이 이제 둔화될 수 있다라는 우려로 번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고려해도 연간 실적은 괜찮다인 건데 그냥 이제 어떤 성장성의 둔화 우려, 뭐 이 부분이 아마 이 기업에는 악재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급락했다라는 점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. 자, 또 하나 마지막 기업은 호라이즌 테라퓨틱스입니다. 이 기업은 뭐 저는 사실은 약간 생소한데 꽤 그래도 이름난 제약회사인가 봐요. 그래서 자가면역질환 치료제에 좀 주력을 하고 있는데 뭐 중증 염증성 질환이라던가 뭐 갑상선 관련 질환이라던가 뭐 요런 것들을 어, 치료제를 주력으로 잘 만드는 회사라고 하는데요. 얘가 지금 엠앤에이 시장에 아마 매물로 나와 있나 봅니다. 그런데 이 호라이즌에 관심을 가진 회사가 암젠, 뭐 암이라던가 이쪽으로 되게 알려진 그런 제약사인데, 그리고 얀센 글로벌 서비스라고 해서 이게 존슨앤존슨의 자회사. 그러니까 얀센은 우리 다 알잖아요. 그래서 얀센, 암젠, 거기다가 사노피 이런 다국적 제약사들이 인수 경쟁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 몸값이 올라가고 있는 건데 현재 시장 가치가 최소 백팔십억 달러, 우리 돈으로 한 이십삼조 원 정도가 되는데 지금 적정 인수 가격으로 이게 이백오십억에서 삼백억 달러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해요. 이건 그럼 삼십삼조 한 삼십구조 요 정도 사이인 건데 그렇게 되면 이게 올해에 있어서는 가장 큰, 큰 대형 엠앤에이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그런 재료들이 많이 좀 부각이 됐었습니다. 간밤에.